네. 계세요? 아무도 없겠지만.
따뜻해. 아.
예. 딱히 엄청 깨끗한데 여기는 얼마 안 된 것 같아 봐.
이것은 막 동물들은 많지 않아요.
얼마 된 그건 아닌데.
안 좋은데?
장비 한번 써볼게요, 여러분들. 예. 전기는 다 끊어진 거 확인했고. 예. 아, 그래요? 보신 것 같아요?
어?
아, 나 벙커 하나 차고 온다.
뭐야 이거?
신발
이거 말려놓은 건가, 일부러?
신발
내부는 그렇게 더러운 것 같진 않아요. 예, 깨끗하고. 네.
리본.
돌아야 뭐.
오늘은 좀, 예, 체험하러 오신 분들 좀 있어요.
편집 아닙니까?
예, 있고.
밖에요? 이어진 집 아니에요, 여기?
뭐?
아, 그러니까. 귀신과 미팅.
아, 존나 곤지암 같아.
응?
곤지암 같아.
혼자 먹어?
느낌이 진짜 존나 있어요.
왜 이쪽 자리에서 나오지?
좋네.
근데 자신 1도 안 나와요. 다 오래돼서.
잠깐만.
뭐 딱히 느껴지는 건 없어요. 예, 흉가였어요, 흉가. 흉가고요. 엄청 깨끗한데? 와, 화장실에서 이바이 뜨네. 예, 흉가. 저 안에 소리 나.
개꿀이네.
지금 근데 나오자마자 저 안에 소리 났는데?
아니.
엄청 많이 올라가는데? EMF 있어? 딴 애한테 줬구나, 아까.
여기는 뭐 딱히 엄청 깨끗해요. 깨끗하고 뭐 뭔가 딱 느껴지는 기운과 기분은 들지 않아요. 예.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, 여기가. 왜냐면 이게 여기는 또 뭐 말은 여기도 사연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뭐 강하게 느껴지는 건 없어요, 여러분들. 예, 따로 여기가 뭐 빡세다, 기운이 안 좋다, 이런 건 없어요, 아직까지는. 아까 사찰에 비해서 좀 약한 것 같아. 확실한 거는. 소리가 너무 잘 나는데 무슨 소리가 나는데.
무엇,
무엇. 눈이, 예, 소리는 눈 밟는 소리예요. 이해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깜짝이야. <laughs> 여기는 뭘까?
지옥, 더 높은,
더 높이.
8대2 나왔어요. 8대2. 우리가 자주다 다 눌러주고 전체 래핑까지
와.
사틴 블럭으로 색깔 바꾼다.
가이드,
가이드. 가이드.
개구리 귀인가
이 조금은 겨울 있는 것 같아.
소리 나는데?
아.
불안합니다.
전혀 불안한 게 아닌데 말이죠. 잠깐, 난 여긴 조금 있어.
근데 훌륭한.
소리 났다고? 어디? 지하? 네, 오늘은 좀 체험담이 많아갖고 여러분들, 네, 좀 시끄러울 수 있는데 지하에서 지금 소리 났다고 하네요.
아니, 저 안쪽에서요. 이거 물 아니에요.
지하 안에서?
제가 담배 떨군 거 위에 있잖아요, 지금. 얼음이에요, 이거.
잠깐 뭐 발자국 보인다. 맞지?
고양이 발자국, 고양이 발자국. 예, 예.
그러네. 잠깐.
안에 있는 거 아니야, 고양이?
안전을 위해서 돌 한번 던져보자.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돌 한번 던져볼게요. 여기 가정집도 아니고, 여기는 그냥 R포인트라고 말씀드릴게요. R포인트라고.
알포인트 건물도 따로 있어가지고.
왜요?
일단 미용실부터 해가지고 다 있어.
여기 어떻게 내려가요? 내려간다고 해도 좀 위험할 것 같은데?
별로 다
다 있어, 다.
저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.
와, 수류탄도 있고.
어?
하늘 색깔 연습용 수류탄이라고 해가지고.
저 올라가는 데가 또 따로 있는 거네?
어디요?
저기?
위로요? 저 계단 아닐걸요?
계단인 것 같은데?
계단 아니에요. 저거 그거예요. 사물함 같은 거.
아니야, 계단이야. 손잡이가 계단 손잡이인데?
아, 이거? 아, 나 이거 얘기한 줄 알았어. 예, 위로 올라가는 데 있어요, 또.
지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, 확실히. 왜냐면 얼음을 밟고 올라가다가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.
예, 위험해요.
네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, 여러분들. 네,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. 네. 잘못 갔다가는, 예, 뚝배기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저쪽 방향을 한번 가볼게요. 또밍님께서 또 웰시코기를, 여기 너무, 네, 여러분 조금 시끄러우실 거예요.
아, 이빠이네. 킹메이커
우와!
오! 어? 수민이.
아하.
와, 이 길 빡센데?
뭐지, 여기?
이리로 갈 거야?
여기 너무 안, 다나 어서와.
제 몸이 거기에 붙어 있을 것 같아.
스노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스노우 한번 켜볼게요, 스노우.
빨리 와, 너 혼자 있어야 돼, 빨리 와. 다 왔어, 일로.
네, 조금 시끄러워도 여러분들 양해 바랄게요.
어?
덜어줄 곳은 없는데.
이미 더러워졌잖아,
득실득실하구만, 득실득실해. 두 명, 하나, 둘, 두 명.